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깡통요리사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이삭토스트의 복숭아잼 베이컨 베스트 였는데 딸기잼이 땡겨서 딸기잼 베이컨 베스트입니다. 메뉴 이름 보면 좀 의아하지 않으신가요? 베이컨은 기름지고 짭짤해서 치즈나 야채 같은 것이 어울리는데 웬 잼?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근데 이삭토스트에서 먹어보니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요새 말하는 단짠 단짠인가 봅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료는 베이컨 두 줄, 식빵, 버터, 스위트콘 슬라이스 치즈, 과일잼, 그리고 계란과 양배추입니다. 먼저 스위트콘 두 스푼 정도의 계란을 한 알 풀어줍니다. 그리고 소금을 약간 친 후에 잘 저어주세요. 양배추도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 양배추 두꺼우면 절대 안됩니다. 두꺼우면 딱딱하고 맛도 강해서 다른 재료들 맛을 덮어버리더라고요. 이제 팬에 버터를 올리고 넓게 버터칠을 해줍니다. 이 위에 식빵을 올려서 맛있게 구워주세요. 빵을 다 굽고 나면 다시 팬에 버터칠을 합니다. 한쪽에는 베이컨을 굽고 다른 한쪽에는 달걀물을 풀어주세요. 식빵 모양으로 네모나게 모양을 잡으면 좋습니다. 이런 기구가 있으면 좋을 텐데 없으니 주걱으로 모양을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뒤집어야 하는데 주걱을 밑에 넣을 때부터 불안하더라고요. 이제 빵에 잼을 바르고 계란 부침 올리고 베이컨 올리고 양배추 올리고 치즈 올리면 완성입니다. 반으로 잘라서 옆면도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평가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난이도는 사 점 오 점입니다. 저처럼 계란 부침에서 헤매는 것 아니면 어려울 것 하나도 없습니다. 아침에 간단하게 해먹고 가기에 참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맛은 사 점 오 점을 주겠습니다. 재료들이 제각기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환상의 조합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 괜히 이삭토스트가 이 조합으로 오래 살아남은 것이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베이컨이랑 과일잼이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 잼의 단맛이 베이컨의 짠맛을 잘 감싸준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는 이 점 오 점을 주겠습니다. 평소보다 낮은 점수인데요. 재료비가 특별히 많이 들어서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사 먹는 것도 저렴해서입니다. 이삭토스트에서 이 메뉴를 사천오백 원 정도에 파는데 물가가 올라서 괜찮은 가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침 든든하게 먹고 싶으신 분, 오랜만에 토스트 생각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만 부탁드려요.